매일 보는 손? 오늘부터 달리 보인다. 손으로 읽는 내 몸 사용 설명서. 안녕하세요, 프라임혜윰입니다. 손에는 우리 몸의 건강 비밀이 고스란히 숨겨져 있답니다. 1. 손가락이 보내는 이상 신호. 방아쇠 수지 트리거 핑거. 손가락을 굽혔다가 펼 때 힘겹거나 딸깍하는 소리가 나면서 통증이 있다면 방아쇠 수지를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심해지면 손가락이 아예 펴지지 않으니 초기에 병원에 가보는 게 중요해요. 류마티스 관절염. 손가락 마디가 붓고 아프며 특히 아침에 손이 뻣뻣하고 펴기 힘들다면 류마티스 관절염일 수도 있습니다. 좌우 양쪽 손가락 마디에 대칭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니 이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꼭 전문가와 상담해보세요. 퇴행성 관절염 헤베르덴 결절. 손가락 끝 마디가 붓고 튀어나오면서 통증이 느껴진다면 퇴행성 관절염, 그 중에서도 헤베르덴 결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통증이 심하다면 병원에서 진찰을 받아보세요. 2. 손톱으로 보는 건강 상태. 다음은 우리 손의 작은 창문, 바로 손톱입니다. 손톱은 그저 예쁘게 꾸미는 곳이 아니라 우리 몸 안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어요. 손톱에 검은 세로줄. 손톱에 갑자기 검은 세로줄이 생겼다면 단순한 멍이나 착색일 수도 있지만 드물게는 피부암의 일종인 악성 흑색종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줄이 점점 넓어지거나 색깔이 진해진다면 바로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 검사받아보세요. 푸르스름한 손톱. 손톱이 평소보다 푸르스름하게 변했다면 몸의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심장이나 폐 건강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 다른 증상들과 함께 나타난다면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창백하고 평평한 손톱. 손톱이 유난히 창백하고 납작하거나 스푼처럼 움푹 파였다면 빈혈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철분 섭취가 부족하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세요. 3. 손바닥과 피부색 변화 and 기타 신호. 붉은 손바닥. 손바닥이 유난히 붉은색을 띈다면 간 기능 저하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간 질환이 있을 때 혈액순환에 영향을 주어 손바닥이 붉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노란 손바닥. 반대로 손바닥이 노랗게 보인다면 황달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눈 흰자위까지 노랗다면 더욱 의심해봐야 하고 간이나 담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꼭 진찰받으셔야 합니다. 손 떨림 수전증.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도 손이 떨린다면 수전증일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심하게 떨린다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파킨슨병 같은 질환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으니 전문의와 상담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이 붓는 증상. 아침에 일어났을 때 유난히 손이 붓고 반지가 잘 맞지 않는다면 신장 기능 저하나 심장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체액 조절에 문제가 생기면 손이 붓는 경우가 많으니 부종이 지속된다면 병원에서 원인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부터 거울이 아닌 내 손을 자주 들여다보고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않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우리 몸이 보내는 소중한 신호를 알아채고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